네, 받으신 이 딜라이트, 매직 라이트가 어, 사람의 손이, 손가락 크기가 다 틀리기 때문에 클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어, 저 같은 경우 좀 딱 맞는데 클 경우에는 이렇게 딜라이트 쪽에다가 이렇게 휴지 같은 거를 끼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손가락을 넣으시면 딱 맞게끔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, 딜라이트를 하실 때 여기 있는 스위치를 많이 잊어버립니다. 왜냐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스카치 테이프 안, 안 잊어버리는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. 자, 스카치 테이프를 이쪽 스위치 쪽에다가 이렇게 붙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남죠. 그럼 이 부분을 이 안쪽에, 이 안쪽에다 이렇게 붙이셔가지고 스위치가 떨어지지 않게끔 사용하시면 돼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만약에 누르실 때는 이렇게 누르, 이렇게 누르셔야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누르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손을 이렇게, 이렇게 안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크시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딜라이트가 크다, 아이들 손에 크다 그러면은 어차피 무대 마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껴서 넣으셔도 돼요. 어차피 가까이서 보는 마술이 아니라 움직이면서, 움직이면서, 어, 멀리서 할 무대 마술이거든요. 그러니까 크신 분들은 딜라이트가 크다 그러면 휴지 같은 거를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끼워서 넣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